첫 소식입니다. 청소년이 주체가 돼 시 곳곳의 이야기를 세상에 알리는 청소년 웹진 MOO. 그동안 새로운 시선으로 다양한 소식들을 전했는데요. 새해를 맞아 15명의 기자단으로 재구성돼 새롭게 출발한다고 합니다. 보도에 이혜진 기자입니다.
인천시가 건전한 청소년 문화를 보급하기 위해 2001년에 창간한 청소년 웹진 MOO. 2012년 무를 이끌어갈 제12기 청소년 기자단이 새롭게 선정됐습니다.
여유로운 여가를 활용해가지고 미리부터 사회생활을 익혀나가는 것 자체는 상당히 중요하다고 봅니다.
이날 열린 기자간담회에서는 제11기 청소년 기자 대표의 한 해 운영 보고를 시작으로 김진영 정무부 시장이 12기 기자 15명에게 직접 기자증을 수여했습니다. 12기로 선정된 학생 기자들은 앞으로 사회, 문화, 학교 등 다양한 분야에서 취재 활동을 하며 또래 청소년들이 공감할 수 있는 내용들로 청소년들의 건전한 문화 활동 조성에 앞장서게 됩니다. 청소년 웹진 무는 올해 방송통신심의위원회에서 주관하는 10대 청소년 권장 사이트에 선정되기도 했습니다. minttv 뉴스 이혜진입니다.